10.
3 더하기 2는 5고 2 더하기 뭐가 6인지 그거 구하면 되잖아요.
2 더하기 5, 2 더하기 2 더하기
2 더하기 뭐를 하면 6입니까?
2 더하기 5.
2 더하기 5 하면 뭡니까?
6.
2 더하기 5가 6입니까?
아니요, 2 더하기 4.
네.
2 더하기 4.
그럴 때는 설아야,
네.
2 더하기 뭐 하면 6이면 6에서 2를 빼면 4가 돼요. 오케이? 밑에 또 한번 해봐요. 아래 두 수의 합이 위가 위의 결과값이 되도록 빼기를 할 수도 있고 더하기를 할 수도 있겠죠.
자, 이건 좀 어려운데. 자, 4.
안 어려운데요.
자, 이것 더하기 뭐 더하기 뭐
빼라니까 위에서.
위에, 자, 4
그렇지.
더하기
뭘 또 더해 더하기. 위에서 빼라고요.
위에서.
자, 보세요. 자, 2 더하기 4는 6이죠.
네.
6 빼기 2는 4죠.
네.
6 빼기 4는 2죠.
네.
그러면 4 빼기 1은 뭐야?
4,
3 더하기 1은 4가. 그지? 위에서 하나 빼면 되잖아요. 4 빼기 1은 뭐? 4 빼기 1은 뭐? 4 빼기 1은 뭐?
3,
3. 그러면 3 더하기 1은?
5,
3 더하기 1은?
4,
4. 1 더하기 5는?
6,
6. 6 더하기 4는?
10.
10. 쉽죠? 그 옆에 보세요.
5 더하기 7, 5 더하기 7, 5,
또 더한다, 또 더한다, 또 더한다, 또 더한다, 또!
4, 5 더 7 더하기, 아니, 7 빼기 2는 7 빼기 5는 2.
왜 또 뭐야? 또 7. 그렇지? 그렇지.
여기에다가
그렇지.
2,
그 다음에
2 빼기 2 더하기 1은 3.
뭘 또 빼? 그렇지.
7 더하기 3은 10.
그렇지.
여기만 하면 된다, 이거죠. 1 더, 아니, 2 빼기 2 빼기 1은 1.
그렇지.
4 빼기 1은 3.
4를 왜 또 뺄까?
아니, 4 더하기네. 4 더하기 1은 5. 5, 4, 5 더하기 1은 17?
맞아요.
아니다.
뭐라고? 뭐라고 했어요? 5 더하기 2가 뭐라고?
17. 5 더하기 2는 7.
네.
응? 8 더하기 8 빼기 3은 5.
그렇지.
5 더하기 3은 8. 8 이미 있는데. 5 더하기 3은 8.
밑에 두 수의 합이 위에 합이 되도록 합시다.
네. 5 더하기, 아까는 1 빼기 1 했으니까 1에서 뭐지? 1에서 5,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는 5 더하기 5는 10.
뭐 합니까? 밑에 두 수의 합이 위에 <laughs> 합이 되라고.
네, 8, 밑,
밑에 공간이 비었으면 위에서 아래를 빼면 된다고 했잖아요.
위에서 아래, 밑에 공간, 밑에 공간 위에서.
3 더하기 1은 4, 1 더하기 5는 6, 6 더하기 4는 10, 6 빼기 1은 5, 6 빼기 5는 1, 4 빼기 1은 3, 4 빼기 3은 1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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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으면 이렇게 더해서 이거 더해서 이렇게 구하라고요. 근데 여기가 없어. 위랑 이것만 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빼기 이거는 이렇게 된다고.
네. 5 빼기 5는
5 빼기 5를 왜 하냐고 도대체.
아니 5 더하기
왜 5를 더하냐고. 지금 뭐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? 뭐 어떤 거 하려고 하는지 연필로 한번 꼭 딱 찍어보세요.
지금
그거 구할 거예요? 네, 그럼 3 더하기 뭘 하면 5겠네요. 그죠? 근데 뭐 그렇게 하면 어려우니까 위에 5 빼기 3 하면 되잖아요.
5 빼기 3 2.
그러면 3 더하기 2 하면 5가 되잖아요. 그죠?
네. 3 더하기 5 빼기 2는 3. 3이 돼요.
마저 구하세요.
3 빼면 8 더하기 5는 13?
네.
다 했다. 이야기를 읽고 형규는 집 몇 층 인사하고 다시 해요.
그만해주세요.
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